에이? 네? 아이레이 아, 여기도1 1븐에 온다고? 네. 그 잠깐 끼아하나집좀 잠깐만 끼가 하나만 빼고 지금 그냥 촬영을 해야 되겠네. 어? 어 아끼아어떻하나에 파더 어. 그렇구나. 여기가 그러면 깨아나 하우스. 해피 세컨볼스, 깨아나의동생이있는 가보네. 크루믹 그러이 일란 세이블링, 스세이링스이블링세이블이블링 세이블링, 세이이이이세이

they're 6 years old the youngest one uh, grade anong <laughs> grade. Grade. grade grade 1 one. okay grade 1 grade 1 can do one okay uh. ana가 어, uh. 스페셜이란 얘기지 yes. can not lead the n o w how about s h e c a n r e a d n o w how about cha yeah, she can lead yes a 어 fast l e a r n i n g learning yes. 음. 그럼 여기 좀 봐도 돼에잘 가요 to... 여기 아이 집이 세퍼레이트야 여기서 yes. 여기가 그랜파더 헬로 yeah. 여기가 그랜파더하고 여 여기 누가 사시는 거야 그러면 Who live i this one? grandfather and grandmother 그러면은 그랜파더하고 요 그랜파더하고 그랜마더? Yes, grandfather and grandmother 음... 그러면은 그랜마더는 where is it? 아서양, 아그 옆에 집은 누구야, 그러면? 이사리코 기사만 아이 일아게요? 일아, 꽝. 아이. 아이스 있어. 아 그러면 할아버지가 요 옆집도 할아버지인가? 요요 빠네니야. 아, 이 예, 맞아요. 그러면 그러면 저기는 누구네 집이야, 그러니까는. 아 s 리 l e y 그의 아빠가 아빠가 엘도 브라더 a 영고 브라더 l 아 e 이 b 한 o t 왕 e r y o u 나 g e r brother. I am a father. I am a father. I am a father. I am 사이 a t h e r I am 아, a s h l 마가 the uh, e l d e r one. 이카필라 만나엄마니 키아나. s e 그런데 여기는 엄마랑 헤어졌다 이런 얘기야? 음. 엄마는 엄마는. 엄마가 키아는 엄마가 키아나 헤어졌요 mother parents of Kiana are separated. Yeah. so 그러니까 she, 그러니까 엄마, 파도만 있고 마더는 나갔단 얘기잖아. 시아리고 여기서 그 애들 애들은 여기서 잔단 얘기네. 브라더 브라더하고 끼아나가 일곱 살, 브라더가 여섯 살. 여기서 자고 아빠는 여기서 잔단 얘기네. 그리고 여기가 할아버지 할아버지고. 안녕하세요. 예, 네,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여기서, 어, 머문다고 합니다. 이렇게 끈을 만들어서 파는데, 이런 거 많이 보시죠? 예, 네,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가, 아, 요, 여기가 이렇게 막혀져 있네. 막혀져 있고. 요 집이 이제 아실린의 집인데, 문이 어디였어요? 게이트가 저쪽에 있는가 보네, 게이트가. 네. 이쪽으로 잠깐만 지나가 볼까요? 어, 아, 요거 집, 이쪽으로도 이제 나가는 길이 있는데, 요렇게 나가면은, 어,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이렇게 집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골목에 있는 집인데, 아, 이제, 여기가 끼안안의 집이고, 어, 여기가 이제 아실리라는 학생네 집인가 같은데 문이 오는 거야 문이? 아 여기네. 헬로. 어. Oh, I saw you before. 어. Oh. 뭐가? I saw her many times. 아 여기가 아실리네 집이란 얘기네. 예 yeah, 아실리 마더. 아실리 마더 이스 끼아나 파더스 시스터. 아예 유어 영거 브라더. younger brother님 오. 어 그러면은 여기는 아기가 일란 봤다 뭐. 세라리모 하나. 아. 트리. 트리. 예. 얘는 얘는 영게스트. 아. <목소리> 아. 말아아 맞아요. 그러면은 아실리가 넘버 아인가요 넘버 투. 넘버 투. 아실리가 하올드샤. 베레이다데. 에잇. 그러면 그레이드 2. 그레이드 그레이드? 그레이드 6 아이스 그레이드 아, 3. 3. 그레이드 3. 그레이드 3이 그10 years old 아실리. 8 years old. 아, 초등학교 3학년 아실리. 어. 그러면은 남편은 뭐예요? 건설 트러바서고는 나나. 간 헬퍼랑 건설작션. 건션 헬퍼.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집을 붙여서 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땅은 누구네 땅인가요, 이거는? 호수, 랏. 아, 그, 저기 지금 아까 저줄그 꼬고 있던. 아, 아빠의 땅이라는 얘기. 그러니까 여기 조금 유만한 침이 전부 다다 아빠 땅이라는 얘기네요, 그죠? 잠깐. 캐나이 구인 사이드 여기가 부엌이고요. 네. 아 여기가 그러면 파이브 파밀리겠네 그죠 파이브. 네. 네, 이거 이렇게 문다열어놓고 쓰면 이거 금방 망가지는데 올프로컨 <laughs> 되는데. 네, 여기 뭐 이렇게 해서 짐 먼저 놓고 그러니까 여기가 아실리네 집이네요. 아실리하고 끼아나하고는 사촌지간이고요 아실리 엄마가 끼아나 아빠의 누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실리가 8살인데 초등학교 3학년. 끼아나가 저기일 7살인데 초등학교 1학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실리 또한 스페셜인가? 아실리는 어때? 하버 우 아실리는 스틸 스틸 캔나 리드 나우 시캔 리드 음 그러면 지금 마르페가 마르페가 마르페 티치 아실리 소데 so 아실리 캔 리드 나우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요? How about that? Your feeling or your opinion? How about that? Your your kid learning. 한피 봐, 한시나 나가던 사부스 코리안, 카나, 막간타간타가니 사부스 코리안. 아, she is h a p p 도 한다고. p r a 한국 노래까지도 um. 연습을 <웃음> 한다고. <웃음> 그러면 지금 애기들이 없기 때문에 이따가 애기들이 오면은 다시 한번 찍어야 되겠네요. 네, <웃음> <웃음> 학교에서 한1 1 시경에 온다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리면은 올것 같아요 자너 소개 한번 해봐 코리안 남기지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3학년 아저씨 따라해봐 초등학교 리피트 애프터미 초등학교 어, 초등학교야. 초등학교 3학년이야. 어, 아까 전에 다 했기 때문에, 여기 아이만, 아실리 조금 꼰대 앞으로. 어, 아실리만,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스탑스 따로 오면 어떡해. <laughs> 자, 여기가 아실리입니다. 아실리 오빠가 누구예요? 호이스 브라더, 아실리 브라더. 어, 어디 있어? 헬로. 아, 얘가 넘버원. 체니얼 솔드, 아이창 두세요. 필리핀 모습 아들은 어릴 때부터 그래요. <laughs> 신기합니다, 신기해. 얘가 분소. 분설아샤. 아 분소 슬리, 얘는 또 누군지 몰라도 자 바이바이 아실리. 바이바이. 바이바이. 음. 어여있네 끼아나 너가 끼아나구나. 자 여기 좀 보자. 헬로 할머니. 그란드맘, 그랜맘. 예스 예자 여긴 기 누구야? 끼아나 브라더? 예스 브라더 아아 예스 아 이렇게 둘이구나 끼아나 자 브라더? 브라더 예 하이나 예, 예할로음자 초등학교 1학년 점심 먹었어? 디쥬 해브 런치? 어...따뽀스나? 많아? 어, 비사야로 물어야되는거 많아? 자 할머니 자 아까전에 어, 잠깐 들렸다 들렸기 때문에 여기 애기, 애기 얼굴들만 요렇게 비치고 가겠습니다. 자 할머니 갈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쿨서 플라이도 팔고 아이스 앤 아이스 워터 어베일러블 팔고 프린트 제록스 어 AB 어베일러블이구나어베러블이요 어베러블. 아유. 헬로. 어, <laughs> 여기도 이렇게 막았네. 잘하셨네. 어. 자. 동생이 아이초키초께 알락고 인사이드 아이 아이고 인사이드 오케이. 얼로. 에이. 에이 이거 모두 클로스워 클로스워 에이클로스도해주세요 크. 이제 알락고 인사이드 인사이드. 예 클로스도 해 주세요. 클로스. 고맙다세예 클로 클로스. 잠깐만요. 자. <몬들이> 아 어, 여기는 황목경님이 주시는 거예요. 음. 황목경님이 주시는 어제 이름이 뭐죠? 한웅 빵 안란샤. 레인 안젤라 선. 레인. 뭐. 레인 안젤라. 아 안젤라로 갑시다. 아. 안젤라 안젤라 포타우전. 음. 예 포타우전. 황목경님이 주시는 거예요. 모경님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마리아는 텐타우전. 음. 마리아. 음. 예. 감사합니다. 그텐더고좀 만나셔봐요. 다 토탈 포틴 만나셔봐요. 포틴. 예, 포틴 맞죠? 예. 네. 그리고 여기에 사람들을 만나기 그 저기 만날 수가 없어서 내가 그냥 여기 전달하고 갈게요. 그리고 아이샌드 메시지 투 마리안. 마리안 멘시 컴바콤, 데타임스 마리안 디스트리뷰션, 에 아일킵 많이 디스한, 뭐 크레시아미, 뭐크지야 mm -hmm. 딘딘 뭐 라이크 댓, 앤덴 아일샌드 메시지, 에유 카운팅 디스한, how much? 예, um, yeah, 그거 훈이님이 주시는 그 크레시아미 거예요. 크레시아미 예. 예, 예, 내가 하여튼, 하여튼 메시지 보낼게요. 그 다음에, 요, 투 따우저는 딘딘 주세요. 딘딘. 요, 자, 요, 2000을 뽑아주세요. 빼주세요. 예, 그거는 딘딘. 딘딘. 예, 예. 그 다음에, 잠깐만요. 그 다음에, 크지아. 크지아를 할머니 있죠, 할머니. 크지아스 그램마더 크지아 그램마더 스테파니, 스테파니 도터 예 도토. 스테파니 도터 그 할머니 기부투 그 그랜마더 아, 예 아, 그랜마더 아. 자 요거 쳐봐요 요거 쳐보세요 쳐보세요 헤알 카운팅 카운팅 예 그랜 그랜 그래, 그랜마더, 아, 그랜마더. <laughs> 스테파니 아, 주면 안 돼요 안돼 스테파니 안 돼요 예그 저기도 크지아 그랜마더, 아, 그랜마더. 예, 롤라. 그러면은, 지금, 크레시아미 8,000, 딘딘 2,000, 크지아 6,000, 토탈 16,000을 제가 주었어요. 그죠? 16,000. 그죠? 예. 그러면 내가 요거, 어떻게, 해? how to distribution, 예, 그는 I'll send message to Marian. n e 네, 내부만이 음. 았던 16만 기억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밀크를 내가 4개를 줄 거예요, 밀크. 네, 밀크. 베어브랜드 포팍. 음. 그러면, 투팍이스 크레샤미. 그 다음에, 투팍이스 크지야. 예? 음. 네? 지금 내 차에 가서 갖고 올게요. 음. 투이스 크레샤미, 투이, 아, 크레샤미 베이비죠. 예, 네. 그 다음에, 투이스 크지야. 아, 요거는 크레시암이 요거는 크지야. 크레샤미. 예, 내가 저, 저, 메시지 보낼게요, 네. 마리안한테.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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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훈이님이 주시는, 훈이님 게이브 2,000, 어, monthly d i gave to 마리안 mother. 아, 어, 감사합니다. 거기다 맡겨놨으니까, 유리님 감사합니다. 어, 어, 거기 찾아가. 조그만 일찍 오지. 네. <laughs> 어. 그래 들어가 이거 어. 하나 하고 아농 릴레이션 신호 마마 마마아그때 왔던 사람인가요? 난잘자완삭라이스 했는데 저기 저기 완삭라이스예 이거랑 저거랑 자 여기에 <목소리> 파이브 박기면은1 2 0 0 예? 파이브 <목소리> 예, 예, 파이브 네, 뭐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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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주면 되잖아요, 그죠? 오케이 파이브 킬로그램 파이브 자 여기 파이브 킬로 요저 가져가라 그래 이거 파이브 킬로그 아이패드 올레디 그러니까 저리마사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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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네. 갈게요. 바이바이. 네,